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대원제약입니다. 대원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대원제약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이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양매수가 조금 들어왔는데 밀렸어요. 근데 거래량은 그렇게 증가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현재 뭐 약간 좋아지고 있는 뭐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단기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일봉상으로 이제 만 육천오백오십 원을 지켜주느냐 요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린 것 같아요. 여기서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이십일선까지, 여기 이제 전저점 언저리까지 한 번 더 올 수 있겠죠. 그 정도 관점. 그러니까 만 오천육백오십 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십이일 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저항 말씀드렸고, 뭐 지지라인 말씀드렸는데, 요 하방의 목표치는 주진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를 이제 넘어갔다가 넘어갔다 이제 밀린 거잖아요. 요 구간이 이제 저항이 강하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날짜를 일단 바꾸고요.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조그만 N자형은 요 만 육천 원까지 일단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번 이 못 넘어갔기 때문에 큰 N자형은 이제 이런 식으로 빠지겠죠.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된다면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만 사천삼백 원. 근데 이제 여기 내려올 때 이제 만 육천백오십 원이나 만 오천사백오십 원, 만 사천칠백 원이 지지라인이 되니까 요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적당히 하시고 여기 전저점 이탈하면 손절은 치셔야 된다. 아니면 비중 조절은 최소한 하셔야 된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반드시 평단가 오면 절반은 털으셔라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상승의 목표치는 넘어가게 된다면 요렇게 이제 조금 크게 넘어가게 된다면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일단 열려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고점이 돼버리니까 만 칠천사백 원도 있지만, 만약에 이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이게 지금 쌍바닥 패턴이에요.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면, 올라가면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만 팔천사백 원을 좀 넘은 상태에서 밀렸다가 밀렸을 때 만 칠천사백 원 구간을 지켜준다면 이런 N자형이 생기는 거죠. 상단으로 봤을 때. 밀렸을 때 또 이 구간이나 이쪽 구간을 지켜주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 이만 삼백 원 넘어갈 때 거래량 실으면 이렇게 큰 N자형도 갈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예, 대원제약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예, 고맙습니다.